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여성분들이 가장 고민스러워하는 러브핸들. 약간 은어법이죠. 은어법. 러브핸들이라고 하면은 왠지 러브핸들 예쁘다고 얘기하지만 반어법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좋은 거. 자, 이걸 뺄 수 있는 방법. 지방이 상당히 많이 끼는 부위죠. 저도 복부에 비해서 여기에 유난히 지방이 많잖아요. 그만큼 유전적으로 여기에 지방세포가 많은데, 자, 손을 얹으십시오. 자, 첫 번째 동작은 왼쪽 내려가고 오른쪽 내려가서 트위스트. 다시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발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골반을 고정시켜 놓고 다리에 힘을 주고 엉덩이에 힘을 주고 하체를 완전 고정시켜서 상체만 움직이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하철, 버스 정류장, 집에서, 사무실에서 틈틈이 할 수 있을 때마다 하시면 고민거리 러브핸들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안녕.